못 살겠다 찍어내자.
하나 T D
문재인을 갈아뭉개라.
S T H T H D
못 살겠다 갈아보자. 문재인을 쫓아내자. 쫓아내자.
D D D T N D T D
못 살겠다 쫓아내자. 문재인을 쫓아내자. 빨갱이를 박살내자! 빨갱이들 박살내자! 빨갱이들 박살내자! 박살내자! 빨갱이들 박살내자! 박살내자! 빨갱이들 박살내자!
나, 사, D T C A H H 나, 나, A T A H 하나, 둘, 셋, 하, 하, 예, 하,
서울역 좋은 진단은 안 오는 모양이죠?
예, 둘, 셋, 예, 하, 트, 하, 에, 스, 하, 둘, 셋, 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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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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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하, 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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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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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헤, 스, 헤, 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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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하, 하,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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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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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하, 하, 해, 해, 하, 하, 하,
오늘 계획은 서울역 여기는 어느 단체요?
일파만파입니다.
하, 하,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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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해, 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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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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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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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해,
평화와 대한민국의 앞날을 걱정시키고 함께 건강 동반 성장하여 대한민국의 앞날을 보장받고 세계 세계권에 달하는 대한민국의 전통을 우리는 계속 발전시켜 우리 후손들에게 아름다운 대한민국, 부강한 대한민국을 물려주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 해, 하, 나, 해, 하,
자유와 평화를 사랑하시는 대한민국 애국 국민, 서울 시민 여러분, 여러분들은 주말을 한가롭게 유유자적하여 주말을 잘 즐기고 계십니다.
아, 아,
현재의 모습은 평화스러운 대한민국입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은 경제, 안보, 국제 외교가 고립 외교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일단경제 자유체제를 서서히 침몰하고 있습니다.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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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위기에 처한 대한민국의 현실을 직시하고 똑바로 두 눈을 부릅뜨고 문재인 정권을 우리는 평안해야 합니다. 자유, 주어, 자유민주 대한민국을 수호합시다.
아, 에, 에, 하나, 둘, 하.
애국시민 여러분, 함께 동참하시고 우리 대한민국을 살리는 조국의 대업에 여러분들 동참해 주시면 행복합니다.
일본 산을 확보한다는 것을 떠나서 효율적 방법이 된다는 것도 가능한 사실입니다.
삼성전자가 위기에 빠졌습니다.
우리 한국인들은 냉정해져야 합니다.
좌파 민간인 단체들과 문재인 정권이 괴롭힐 불의한 압수수색, 불의한 재판, 영장 청구, 그리하여 삼성전자는 위기에 처해서
언론은 객관적인 사실을 이야기해야 하며 정치인은 상황의 심각성을 직시해야 합니다. 최근 일본 정부의 주장이 사실이든 아니든 우리나라는 아베 수상의 의혹에 대하여 반드시 명명백백하게 밝혀야 할 것이며 이와 관계없이 차제에 일본이 북한에 대한 전략물자 관리에 적극 나섰다는 점은 북한 비핵화를 염원하고 있는 우리들로서는 크게 환영할 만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금년도 12강 신청 애국하였다고 수출입은행 8개월 연속 상시 과표를 발각되는 되었습니다. 앞으로 문재인 정권이 더욱더 일본에게 대응을 일본은 제2 제3 보조카드를 일본에게
그런 가운데 ICBM도 없는 이 나라에 SLBM의 위용을 자랑하는 북한이 지난 5월 9일 도발에 이어 다시 77일 만인 그제 7월 25일 강원도 원산 일대에서 새로운 종류의 단거리 탄도미사일 두 발을 동해로 발사했습니다. 이는 명백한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일 뿐만 아니라 대남 군사도발 성격을 지닌 위협으로서 중대 사안이 아닐 수 없는 일입니다. 지난 6월 30일 판문점 미북 회동을 두고 사실상의 종전선언이라고 헛소리를 한 청와대의 문재인이 이번에는 탄도미사일이 아니라 새로운 종류의 탄도미사일이라고 규정한 것이 그나마 깨어진 고백이라고 할까. 그러면서도 정부 당국자들의 긴장하는 분위기는 안 보이고 남북한의 긴장 고조와 다음 달 초에 한미 군사훈련을 트집 삼아 미북 간의 북핵 실무회담을 중단시키고자 하는 북한 김정은의 저의를 잘 알면서도 미온적인 태도로 사태를 덮어가지는 않을런지 심히 염려스러울 뿐입니다. 이에 태극기 애국 국민들은 오늘도 오직 나라를 지키겠다는 일념으로 아스팔트 거리를 누비면서 국민 여러분들에게 호소하는 것입니다. 깨어나십시오. 그리고 일어나십시오.
우리 함께 힘을 모아 저 악랄한 종북 반동 세력들과 싸워 이기십시다. 이렇게 말입니다.
대한민국 하늘 위로 중국과 러시아의 합동 군사훈련에 동원된 폭격기와 북한의 러시아제 신형 미사일이 날아다니는 한국인지라 옷이 좀 젖는다고 한들 무슨 대수이겠습니까만,
여기 따라가면서 찍으면은
사랑비의 옷이 젖는다고 비가 내리면 그래도 우산은 써야겠죠.
다 따라가면서 찍기 때문에 안 봐. 이거 치는 거야.
지금 대한민국은 중병에 걸려 있고 국민 여러분들은 속고 있습니다.
원래
방송과 언론이 여러분들의 눈과 귀를 가리고 입을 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저기 편집할 때 좋아. 갈게.
지금 대한민국을 망치는데 선봉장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방송과 언론입니다. 여러분, 유튜브를 보시기 바랍니다. 고작 언론 편파 방송을 보시지 말고 반드시 유튜브를 보셔야만 여러분이 사실적인 대한민국의 뉴스에 접할 수 있습니다. 국가가 중병에 신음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까마득이 속고 있어도 그 사실을 잘 모르는 채 지내고 있는 것은 바로 죽음의 병이 덮치고 있는 환자를 옆에 두고서도 거짓으로 속이고 있는 사이비 의사와 같은 방송 언론사들의 탓입니다. 국민 여러분, 거짓 언론에 속지 마십시오. KBS, MBC, SBS, JTBC 공중파가
여기까지가 이제 일파만파 행진입니다. 자, 제가 편집을 위해 가지고 또 전화기가 이게 열받았습니다. 그러니까 한 좀 쉬다가 제가 이제 지름길로 가가지고 종각에 가가지고 또 영상을 또 촬영하겠습니다. 좀 쉬겠습니다. 감사합니다.